아, 제발 이겨줘.
어?
적군이 한 명.
실수 많네?
어. 자, 보자.
아, 근데 하버 언제 buff 해줄 거야 도대체?
벽 확인하면.
온다, 비비.
야?
아씨.
어, 스카이 좀 때렸, 어, 잡았네.
적군이 한 명 남았.
Nice.
어, 좋은데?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해체해봐.
눈을 가려주지.
아트 조심. 아니, 아니, 저기 어디야. 그림방?
시야를 훔치겠어. 재장전 중. 재장전 중. 재장전 중.
오잇!
오, 깡통 좋아요.
아유. 살고 싶어요!
슈슈 왜 갑바 안 샀어?
깨진 거야 방금.
이야.
응. B 사이트 백사 들어갔다. B B B.
삼십 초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 설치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깜짝이야.
내가 하체할게.
어. 해체 해체.
아, 잡아줘!
Nice.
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.
B는 아니고. 오이! 이러면 내가 할 게 없는데? 어?
안 돼, 죽지 마.
어?
아,
안 돼. 어, 이걸 어디서부터 쏘는 거야. 안 돼, 레이, 레이즈는 메인으로 올 것 같고, 스카이는 여기일 것 같고.
근데 이렇게 하면은 얘네들이 B 갈 것 같거든? B 왔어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B, B야, B야. 소마 B야, B야.
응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굿. 백사다.
해체해볼래?
아, 잠깐만.
해체, 그냥 해체. Nice!
어휴. 안 돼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올라갔다. 아, 잡았다.
눈을 가려주지.
백사. 어우야.
매치 포인트.
오, B 잘 뚫는데?
아니, 근데
아이고!
결국엔 연장을 오는구만.
네, 되게 희망차겠다.
희망을 짓밟아버려야겠어. 진짜 여기 같이 째줘야 돼.
잡았. 충전이 필요해.
응. 이를 좋아하긴 했는데.
어, 이렇게. 안 그러면 내가 죽을 것 같았어.
어, 그림방, 그림방.
어, 여기 그림방에 칠십육 오프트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.
챔버 팔십칠. 어, 다행이다.
같이 째!
그렇지!
그렇지! 잘했어, 소마.
희망 짓밟았어.
진짜 늦게 이기기였다. 아주 희망 찾다가 가셨겠어.
아, 진짜 김빙대 개킹 받네.
그러시죠. 왜?
이러고 자고 있음. 진짜 개킹 받아. <laughs> 잘 자고 있나 하고 쳐다봤는데.
아. <laughs> 지세상 마냥 자네. 쟤는 개가 아닌 것 같아. 태우 차나겠는데?
아, 너, 너.
어, 일단은 이부터. 딱. 딱, 그렇지. 그래, 이렇게 가운데 떠야지.
태호 백십, 마이너스 백십.
제트 마지막 번개 씨티였어. 어, 저런 망할 녀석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왜 이렇게 잘 쏘냐, 또.
어, 아깝다. 이길 수 있었는데.
돌리죠, 이제. 안 돼, 안 돼.
궁극기가 준비됐어.
어, 밑, 밑 사수고 밑.
태, 태호 개피, 태호 개피.
내가 돌아왔다.
일로와!
한 명 남았습니다.
에이스?
가자.
이 녀석. 오.
재장전 중. 적을 세웠어. 받아.
어와!
아, 여기 시티!
에이스?
어, 쟤 왜 이렇게 잘 쏘냐?
뭐야?
얘 거 에이스는 안 뺐네.
실수한 거야.
그니까. 내 에이스는 뺐고.
아, 제트.
삼십 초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궁극기
재미있었어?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 어디 안 간다니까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쓱.
스파이크를 확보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안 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안 돼.
A.
아.
아, 위에, 위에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유.
스파이크가 B 지점에
아니, 뒤졌다.
그렇게 쉽지 않네.
수비다, 이제.
연막 투하.
이거 미드 많으면은. 어, 뭐야. 아, 태호 숨어있는 거. 개. B 들어온다, B.
비스파 탑조심. 시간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십 초 남았습니다.
시간 시간. 빙주 메 도망. Nice
Nice.
nice. 그거야 빙주야.
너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너무 잘했어.
스파 가지갔다.
음.
공격 시작 지점 적발견.
Nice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궁극기가 준비됐다.
아, 여기 그대로 있다.
와, 김빙주 계속 안 잡고 그냥 기다렸다. 그치?
어.
Nice. 얄밉네. 오케이, 나 이제 알겠어. 무조건 이겨줄게, 저 제트를.
모든 미사일 발사.
아, 있다. 왜 안 죽어? 아, 궁 썼는데.
Nice.
나 이긴다 했지? 아니 근데 딴 데서 사라졌네, 팀원이.
스파이크 설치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꺼져이!
해체.
찢어 발견. 가시덤불 활성.
Good.
내가 말했지, 이긴다고.
아, 여기, 여기, 시티 쪽, 시티.
어디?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아우 씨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또 도망갔어?
네 임무는 언제 죽을지 내가
오케이, 제트 잡았어.
무기들을 바쳐라!
어디 한번 버텨보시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재미있었어? 이제 내 차례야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Good.
처치.
Nice!
해체. 오!
표적 위치 확인 중. 드론이 파괴됐다.
아, sorry. 에이스파.
Heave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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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ven.
Nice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여기, 여기. 줄, 줄, 줄. 칠십육.
무리 안 해도 돼.
뭐야!
오이!
돌아가면서 에이스. 내 차례인가?
나도 에이스 할 수 있었는데 누가 막지 않았어?
세이지라고.
아,
내 차례야. 아, 못했다.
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무조건 full buy 해야 되는데?
어, 십팔.
연막 투하.
Nice.
장난하나.
제트 십팔.
어, 격하게 총 먹고 싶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이.
나, 와, 이걸 연장을 가네.
오.
추가 시간이 적용됩니다.
라라라 에라 모르겠다라라.
<laughs> 공오퍼.
아!
빙자 A.
튀어.
응.
아, 제발 이겨줘.
Vent.
볼 수 없을걸?
이거 heaven 연막 되시나?
Heaven 연막은 안 좋아. Heaven을 보는 중.
어, 뭐야. 아, 사이트.
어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.
실수 만해?
어이씨.
No.
우와!
후, 이게 바로 공오퍼다.
오빠 좋은다?
이게 바로 수비 오퍼다. <laughs> 미드 한번 봐볼게. 끝까지 지켜보고 있어, 이 녀석아.
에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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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. 또 왜? 어, 죄송.
여기 있지!
한 명 남았습니다.
나 설 못해. 이겼어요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다수 다시
이 녀석아!
지지.
이게 바로 캐리.
우와!
오퍼를 얼마나 들고 싶었거든.